안녕하세요. 사실 뭐 제가 시즌 중에 유튜브를 올리질 않는데 이게 시즌 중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전할 말이 있어서 제가 이렇게 늦은 시간에 집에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사실 제가 본업이 선수인지라 이제 뭐 시즌 중에 계속 방송적으로 제가 언급을 하는 부분들이나 이런 것들이 좀 팀에가 피해 갈 수도 있고 또 제 개인적으로 경기력에 영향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최대한 언급은 안 하려고 했지만 뭐 여러 가지 이유들로 인해서 시즌 중임에도 불구하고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일단은 최혜선 씨와 커플 여부에 대해서는 커플이 아니다라고 일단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뭐 사실 제가 이제 방송 직후에 이제 최혜선 씨를 가끔 이제 연락을 하고 또 이제 다 같이 모이는 회식 자리에서 몇 번 보긴 했지만 사실 저는 이제 매일 봐야 되는 연애를 좀 해야 되는 편이라 현실적으로 이제 얼마 안 있다가 이제 혜선 씨가 이제 영국으로 또 돌아가야 되는 상황이고 저 또한 이제 창원으로 다시 내려가서 이제 훈련에 집중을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커플이 될 수 있을 거라고는 솔직히 생각을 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그렇게 자연스럽게 서로 연락을 가끔씩 안부 물어보는 정도로 했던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심에도 불구하고 현재 시점으로는 이제 방송 끝난 지는 조금 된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가끔씩 연락 정도, 뭐 안부 정도 물어보는 사이였던 것 같은데 의도치 않게 또 원익 씨와 올린 영상이 지금 뭐 이슈가 되고 조금 의도치 않게 좀 비난도 받고 또 힘들어하고 있는 것 같아서 빨리 이거에 대해서 해명을 혜선 씨가 했으면 좋겠다라고 저에게 얘기를 해서 저도 시즌 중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렇게 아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것 같아요. 이제 더 이상의 그런 추측들로 이제 뭐 이렇게 논란이 되는 것도 저도 원치 않고, 인스타에서 제가 막 꽃을 선물했다 이런 것들도 많이 기사가 나고 했는데 제가 사실 거기 꽃집을 가본 적도 없고 그 꽃을 선물하지도 않았거든요. 그래서 뭐 그 부분도 뭐 그렇게 뭐 여러 가지 커플 이다 아니다로 좀 여러 가지 이슈들이 됐던 것들에 대해서 사실 방송이 끝난 지도 얼마 되지 않았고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시고 있는 상황에서 이 감정선을 시청자들의 감정선들을 깨트리는 게 맞나라는 또 생각도 솔직히 들었고, 제가 지금 워낙 정신없게 하루하루 보내고 있는지라 시즌이 끝나고 그냥 자연스럽게 같이 만나서 영상을 찍어서 아쉽지만 친한 오빠 동생으로 지내고 있다 정도로 말씀을 드리고 싶었는데, 혜선 씨가 빨리 우리의 관계에 대해서 얘기를 했으면 좋겠다고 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 같아요. 뭐 혜선 씨가 워낙 또 좋은 사람이고 하지만 현실적으로 몸도 멀어지면 마음도 멀어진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아예 시작해야겠다는 생각조차도 서로 못했던 것 같아요. 이제 혜선 씨도 일단 바쁘게 살아가고, 예, 저도 바쁘게 살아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심에도 불구하고 좀 그렇게 이어지지 못한 점들에 대해서는 좀 죄송하게 많이 생각을 하고 있고, 또 각자 위치에서 또 좋은 모습을 보인다면 더 좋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혜선 씨도 앞으로 제가 꼬리표처럼 따라다닐 거고 저도 마찬가지겠지만 서로 이제 최대한 언급은 안 하는 게 조금 더 서로한테 앞으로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도 최혜선 씨에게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저도 이제 시즌 중이니까 경기장 많이 찾아와 주셔서 저 응원 많이 해주시면은 굉장히 뭐 기분 좋게 앞으로 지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점이 지금 이렇게 영상을 올려야 되는지 아닌지에 대해서 좀 솔직히 걱정도 조금 되지만, 뭐 최혜선 씨가 분명 좋은 사람이기 때문에 또 그런 논란이나 뭐 여러 가지 본인이 앞으로 하고 있는 일들에 대해서 제가 또 걸림돌이 될 수도 있다는 생각에 그냥 빨리 아니라는 거를 빨리 밝히는 게 조금 더 서로한테 좋지 않을까라고 저는 판단이 들어서 이렇게 말씀드리게 됐습니다. 뭐 이 영상이 뭐 어떻게 비춰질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혜선 씨랑 지금은 너무 잘 지내고 있고 가끔씩 연락하는 사이니까 너무들 걱정하지 마시고 최혜선 씨랑 저랑 앞으로 많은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들 이제 올 한 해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다들 행복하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 또 다른 영상으로 또 많이 찾아뵙겠습니다.